2022년 1월 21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인 누가복음 6장 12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이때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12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을 주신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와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알패오 아들 야고보와 셀롯이라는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예수를 파는 자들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많은 무리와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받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이르시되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나눔 제목은 하늘 백성입니다. 만약 영원의 시간이 얼마만큼인지를 안다면 지금의 부요함과 배부름과 웃음을 가난함, 주림, 그리고 울음과 바꿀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부요하고 배부르며 슬픔이 없기를 바라는 이 땅에서의 내 삶이 하늘나라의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것임을 알면서도 나는 바라지 않고 바뀌기를 원하지 않으며 포기하지 못합니다. 머리로는 알면서도 가슴으로는 몸으로는 하지 못하는 내가 바보 같기도 하고 안타깝습니다. 그러니 지금 가난하고 주리며 우는 지체가 복 있는 자입니다. 하늘에서 그들의 상이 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자의 삶은 내 힘으로는 되지 않는 삶입니다. 원한다고 작정한다고 되는 삶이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12사도를 세우실 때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셨나 봅니다. 기도 외에는 이런 힘이 생기지도 이런 소망이 품어지지도 이런 능력이 나오지도 않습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서 살지만 기도함으로 하늘나라 백성으로 천국 백성으로 살고 싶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